자, 두 번째, 트럼프 스테이블 코인법 서명했죠. 가상자산 시총이 사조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그런 내용이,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, 어쨌든 뭐 이제 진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 관련주들이 아마 우리나라 증시에 이게 차익 실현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저도 최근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 기업들 별로 딱히 관심이 별로 없어가지고 전 차라리 그냥 예전에도 그랬지만 뭐 비트코인 관련주, 이더리움 관련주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했잖아요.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맨날 똑같이 했던 얘기가 차라리 비트코인을 사고 이더리움을 차라리 사는 게 맞지, 관련주를 사는 거는 특히 우리나라 기업들을 매수하는 거는 조금 불안 요소가 분명히 있다. 왜냐면은 진짜 직접적인 관련이 되지도 않고 전체 매출의 뭐 정말 극히 일부분 밖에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관련주 혹은 가상화폐 관련주 이렇게 포함시키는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꽤나 많기 때문에 저는 그런 기업들은 다 그냥 허상이라 봐요. 저는 이제 이렇게 가상화폐 관련 기업들은 를 투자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가상화폐를 사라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데, 일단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뭐 여러 가지 기술과 관련된 뭐 종목들도 좀 보이는 것 같고 또 가상화폐 관련 기업들이 또 움직이고 있는 것 같은데, 어쨌든 분별을 잘 하셔야 됩니다. 항상 분별을 잘 하셔가지고 뭐 항상 말씀드린 대로 어떤 한 특정 업종에 너무 많은 비중을 붓는 그런 어 액션들은 취하시면 안 된다. 그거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